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본사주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투자, 투기를 잘못하면은 아주 개박살이 나서 진짜 고생고생, 개고생을 하는 그러한 사주들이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 뭐 경기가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뭐 바닥이 어딘지 모르고 주식시장은 하락을 하고 있고 모든 분들의 삶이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뭐 어떠한 분이나 뭐 이러한 때 뭐 투자 투기를 잘못하면은 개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특히 오늘 본 사주쟁이 신명도사가 어, 이야기하는 이러한 분들은 특히 경자년에 투자 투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경자년이 이제 시작된 지 음력을 기준으로 입춘을 기준으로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아직도 한 십일 개월 가까이 경자년이라는 그 세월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음, 올해 경자년에 투자 투기를 잘못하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은 이분과 같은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도 어떠한 투자 투기로 인해서 음, 본인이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으셔서 음, 삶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그때 나의 욕망을 비우지 못했을까? 자, 이러면서 이렇게 앉으셔서 머리를 푹 숙이시고 이렇게 피나는 삶을 살아가며 이렇게 고통 속에 앉아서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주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올해가 경자년입니다. 자, 경자년의 천간의 경은 금이고 아래 지지 자는 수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 그 물의 세력이 상당히 강해집니다. 자, 금생수. 그래서 이 물에 금의 생을 받은 이 물이 상당히 강해지는 그러한 한 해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학에서는 보면은 목화토금수 이제 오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 월, 일, 시에서 본인이 이제 태어난 일주의 일간, 천간, 천간이 이제 본인입니다. 자, 그런데 어떠한 누구나 목화토금수 오행에서 한 가지의 이제 오행을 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옵니다. 자, 어떠한 분은 목의 일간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시고, 어떠한 분은 화, 어떠한 분은 토, 어떠한 분은 금, 어떠한 분은 수, 요런 이제 오행 중에 한 가지 일간을 가지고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옵니다. 자, 그런데 올해 특히 이 투기, 어떠한 사업이나 투기, 특히 이 주식시장 이런 데 이제 뛰어들면 절대 안 되는 그러한 사주가 있습니다. 자, 목화토금수 오행에서 본인이 이제 태어난 일주에 천간의 일간이 이제 본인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간이 토로 태어나신 분들 중에, 자, 토로 태어나신 분들 중에 잘 얘기를 들으셔야 됩니다. 자, 토로 태어나신 분들 중에 이 사주, 원국, 팔자, 여덟 자에 이 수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물, 목화토금수 오행에 내가 이제 일간이 토로 태어났는데 내 사주 원국에 가령 수가, 물이 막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재다신약이라고 합니다. 자, 토로 태어나신 분들은, 토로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가서 극을 하는 게 이제 수입니다. 그래서 그게 재성이라고 합니다. 재성. 그래서 그게 재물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한 분들을 가지고 재다신약 사주라고 하는데, 일간인 내가 이제 약한데 내 사주 원국에 재물이 이제 너무 많아서 내가 이 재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돈에 이제 치여 사는 그러한 사주를 재다신약 사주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분들은 원래 이제 투기성이 강합니다. 이 재다신약 사주분들은 사주에 돈이 많이 보이는데 이 돈을 먹을 힘이 없기 때문에 이 돈을 어떻게든 간에 내가 짊어지고 오려고 마음을 비우지 못하고 이 욕심도 많고 그리고 이 마음이 바쁩니다. 그래서 이 돈을 한 방에 벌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상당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이 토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 중에 사주에 이 수가 많으신 분들이 그러한 재다신약 사주입니다. 자, 그런데 올해 경자년에 천간에 경금, 경금의 생을 받은 아래 지지 경자, 자가 이제 쥐입니다. 경자, 자, 이게 이제 수입니다. 사주학에서는 수에 해당이 됩니다. 금생수. 이래서 이 어마어마한 물이 세운에서 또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대운에서 이제 또 수, 수로 가는 그러한 이제 대운을 맞이하고 또 한 해 한 해 가는 세운, 특히 이천이십 년 경자년 같은 이러한 세운에서 물이 들어와 버리면은 이 토일간으로 태어나신 분 중에 수가 상당히 많으신 분들은 돈에 치여서 죽어버리는 그러한 형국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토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사주에 수가 많으신 분들, 그런데 올해 운에서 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토일간으로 태어나서 수가 많으신 분들은 올해 반드시 여러분들이 투자 투기에 뛰어들어갑니다. 가령 주식이 바닥인 줄 알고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또 들어가는 분들도 있고, 어, 어떠한 뭐 경기가 지금 상당히 어려운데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가령 어떠한 막 투기 사업을 한다거나 이러한 일이 있고 반드시 또 주변에서 꼬드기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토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사주에 음, 수가 상당히 많으신 분들, 이러한 분들 특히 올해, 올해 특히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지 않으시면은 여기 그림에서 보는, 이 사진에서 보는 이분보다도 더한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가족은 물론 주위 모든 분들을 고통 속에 저 바닥으로 밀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 토일간으로 태어났습니다. 토로 태어났는데 사주에 수가 많으신 분들 올해 무조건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주식시장이 바닥이라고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들 작살이 나버립니다. 자, 이 주식이라는 것도 급속도로 떨어진 주식이 회복을 하는 데는 떨어지는데 하락은 한 달이지만은 그것을 회복하려는 시간은 삼 년이 걸립니다. 삼 년. 자, 여러분들 특히 토일간에 수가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어떤 투기나 투자, 그리고 올해 특히 어떤 사업에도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자, 가지고 있는 재산을 여러분들이 잘 지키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삶은 고생고생 개고생을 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반드시 그 토일간으로 태어나고 사주에 수가 많은 분들, 이러한 분들이 반드시 올해 금전적인 손실을 상당히 많이 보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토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사주에 이제 수가 많으신 분들, 그래서 그 수가 이제 돈입니다. 그래서 재다신약 사주인데 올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또 천간에 경금의 생을 받은 지지의 자수, 그래서 이 수가 상당히 많아지면서 이 돈에 감당이 안 해서 안 돼서 이 돈을 쫓다가 그냥 돈에 파묻혀 죽어버리는 그러한 사주가 되시는 그러한 분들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절대 욕심을 내지 말고 돈 관리를 잘 하시라고 오늘도 본 사주쟁이가 여러분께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도 사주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본 사주쟁이의 사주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